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제가 현재 섬기고 있는 밴쿠버 중앙장로교회에 잠시 나와 있는데요. 오늘 요 눈과 함께 여러분에게 너무나 아름답고 감동적인 스토리를 하나 소개해드리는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살고 있는 캐나다 밴쿠버는 사실 이렇게 눈이 오지 않는 도시입니다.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오는데 올해는 정말 눈이 한 번 딱 오는데 눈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다시피 어, 지금은 눈이 녹았는데도 이렇게 눈이 이렇게 있는데요. 사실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거의 삼십 센티미터 내지 오십 센티미터 눈이 오는 바람에 학교들도 문을 닫고요. 저기 뭐 멀리 보이는 저희 밴쿠버 중앙장로교회도 이 새벽 기도회가 캔슬이 되고 또 이렇게 수요 예배도 캔슬이 되는 그런, 또 금요 기도회도 캔슬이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 공공기관도 문을 닫는, 그리고 뭐 차도 보면은 차가 완전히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눈이 거의 많이 왔는데요. 이 와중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스토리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립니다. 저는 지금 제가 출석하고 또 섬기고 있는 밴쿠버 중앙장로교회에 잠시 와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보시면 앞에 엄청 많은 눈을 여러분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밴쿠버에 폭설이 왔습니다. 이 밴쿠버에는 사실 그렇게 눈이 많이 오지 않는 도시인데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눈이 오고 어떤 경우에는 약 열 번 이상 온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눈이 올 때마다 저희 교회 땅이 상당히 큽니다. 오 에이커 정도 되기 때문에 저 뒤쪽에 보시면 파킹장도 굉장히 넓고 이런데 이 눈을 어떻게 다 치우겠습니까? 그런데 무려 이십이 년 동안 눈만 왔다 그러면 자동으로 오셔서 눈을 치워주시는 Canadian 백인 할아버지 두 분이 계시는데요. 그 두 분 이름은 데이빗이라는 두 사람 이름이 공교롭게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교회 근처에 살고 계시고 또 이렇게 눈을 치우는 전문적인 그 기계를 가지고 계시는데 나이가 더 많으신 데이빗 할아버지의 연세는 거의 팔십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데이빗 할아버지는 칠십이 넘으셨죠. 그런데 이번에도 며칠 전에 눈이 밴쿠버에 정말 이렇게 이렇게 적게 온 게 아니고 거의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가, 새벽 기도도 다 캔슬이 되고요. 수요 예배도 캔슬되고 또 금요 기도에도 다 캔슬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요. 여전히 올해도 이 할아버지 두 분이 오셔서 정말 거의 네다섯 시간 동안 눈을 다 치우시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십이 년 동안 이렇게 돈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제가 이렇게 그때도 유튜브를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인터뷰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돈을 안 받으시고, 물론 그 나이 많으신 데이빗 할아버지는 크리스찬이십니다. 신, 크리스찬이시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이고, 그 밑에 데이빗 할아버지는 크리스찬인지 안 그런지 모르겠는데 인터뷰할 당시만 해도 크리스찬은 아니셨고 이제 나이 많으신 데이빗 할아버지가 전도하는 중에 <laughs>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아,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떤지 모르겠는데, 크리스찬은 이렇게 자기가 봉사하는 그, 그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돈을 받으면 봉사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정말 그때 그 말을 들을 때 제 가슴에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올해는 정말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 장로님들이 의논을 해서, 아유, 도저히 안 되겠다. 이번에는 꼭 그냥 다른 회사들이 하는 그 액수만큼 우리가 정해서 무조건 드리도록 하자. 그래서 저희가 올해는 정말 그분들이 거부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번에 수고비를 전달해 드렸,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정말 우리가 크리스찬이다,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만 하고 행동을 이렇게 실천으로 옮기는 크리스찬들이 정말 이 현대사회에서 점점 적어져 가고 있지 않나. 특별히 우리가 이민교회 또 우리 한국교회도 초창기에 우리 교회들은 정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 우리의 행동을 보고 와, 나도 저 사람처럼 예수 믿어야지, 이런 동기부여가 됐는데, 이 시대가 갈수록 이런 것이 참 퇴색해져 가는데 반해서 우리 이웃에 살고 있는 이 캐내디언 두 할아버지 데이빗은 정말 말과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행동으로 보여주는 이런 신앙인들이어서 너무 감동이 돼서 제가 오늘 이렇게 눈이 오고 나서 며칠이 지났는데 여러분들에게 이 따뜻한 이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성경 구절 한 구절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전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셨던 제자, 또 가장 어렸던 제자, 마지막은 밧모섬에서 유배되어 가셨던 사도 요한이 요한 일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저 자신뿐만 아니고 이 오일석의 일석오조 티비 방송을 시청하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도전드리고 싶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전드리고 싶습니다. 아, 근데 이게 방송을 마치려고 보니까 이 앞에 눈이 자동적으로 녹아서 너무 멋있습니다. 정말, 아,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과 행동으로 이렇게 행할 때 이렇게 멋진, 마치 누가 우리 하나님께서 꼭 조각한 것 같아요. 조각품 같은데 이런 멋진 이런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오늘 이 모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이 방송을 마치려고 그러는데요. 한번 앞쪽에서 <laughs> 여러분에게 멋진, 어, 이 조각품, 하나님이 만드신 예술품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 여러분 유튜브를 다 찍고 나오는데 너무나 멋진 장면이 있어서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